리뷰할 과자값 보태려고 물, 물류창고로 일하러 왔어. 과자값 보태야 돼, 과자값. 우리 친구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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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오늘은 그 리뷰라기보다도 그냥 먹방인데, 먹방인데 뭐냐면은 짠! 롯데마트에서 구백, 구백구십 원에 파는 초, 초코, 초코, 초코칩 쿠키야. 롯데마트에서 구백구십 원이고, 그 초코칩 쿠키가 하, 하나 들어있는 건데, 좀 크기가, 크게 큰 걸로, 큰 걸로 하나 들어있어. 이게 중량이 팔십, 중량이 팔십 그램짜리거든? 중량이 팔십 그램짜리 큰 거 하나 들어있는 초코칩 쿠키고, 구백구십 원짜리야. 롯데마트에서 팔어. 이거 한번 먹방 해볼게. 이게 리뷰, 리뷰를 할 게 없는 게 그냥 초코칩 쿠키잖아. 초코칩 쿠키가 뭐 초코칩 쿠키 맛이지 뭐 리뷰할 게 뭐가 있어. 이거 먹, 먹방 해볼게. 롯데마트에서 구백구십 원에 파는 초코칩 쿠키. 베르, 베르겐, 베르겐 브라우니 쿠키 먹어볼게. 베르겐이 뭐 이거 회사 여기 만든 브랜드 이름인 것 같아. 베르겐. 유럽 거야, 유럽 거. 한번 먹어볼게. 참고로 이게 지금 초코칩 쿠키잖아. 이거 말고 똑같이 구백구십 원에 파는 거 화이, 화이트 쿠키도 있어. 롯데마트에서 이거 구백구십 원인데 이것도 화이트 쿠키도 구백구십 원짜리 파는 거 있거든? 근데 굳이 그건 안 샀어. 왜냐면은 이거 하나만 먹으면 되지 굳이 그거까지 또 사는 건 오, 오바인 것 같아갖고 화이트 쿠키는 안 샀어. 근데 아무튼 화이트 쿠키도 구백구십 원에 팔어. 이것도 구백구십 원이고. 아, 이거 잘, 잘 안 뜯었죠. 롯데마트에서 파는 베르겐 브라우니 쿠키, 초코칩 쿠키 구백구십 원짜리. 팔십 그램짜리야. 큰 거야, 큰 거. 나 뜯으니까, 이거 뜯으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플라스틱 용, 용기에 이렇게 담아져 있거든? 이게 구백구십 원인데, 크기가, 크기가 대충 이만해. 대충 크기가 이 정도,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돼. 크기가 대충 손하고 비교해보면은 약간 이, 크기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돼. 팔십 그램짜리야. 이게 구백구십 원이면 솔직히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쿠, 쿠키 하나를 무슨 구백구십 원에 사 먹냐, 초심 잃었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크, 크기가 크잖아. 크기가 크고 두, 두께도 제법 두꺼워. 두께도 제법 두꺼워. 약간, 약간 돈가스 같은 느낌이야. 두께도 두껍고. 아무튼 구백구십 원인데, 리뷰할 것도 없고 그냥 먹, 먹방이야, 먹방. 음. 음. 아, 이게, 이게 초코칩 쿠키가 아니고, 초콜릿 브라우니야, 브라우니. 이게 초코칩 쿠키가 아니고, 브라, 브라우니 쿠키거든? 이게 뭐 일반 쿠키처럼 막 딱딱하거나 그런 게 아니야. 약간, 약간 부드러워. 막 딱딱하, 딱딱하면은 먹으면은 바삭바삭 씹힌 소리가 나잖아. 근데 씹힌 소리가 안 들려. 음. 음.
그렇게 딱, 딱딱한 쿠키가 아니고, 그 약간 좀 부, 부드러운 그런, 부드러운 그 브라우니, 브라우니 느낌이야, 브라우니. 괜찮네. 이, 이게 구백구십 원 되게 괜찮은 거야. 롯데마트에서 구백구십 원에 파는 베르겐 브라우니 쿠키. 이거 말고 베르겐 화이트, 화이트 브라, 화이트 쿠키도 있어. 그것도 구백구십 원인데 그건 안 샀어. 굳이 사는 건 오반, 오반 거 같아갖고 이거 하나만 구백구십 원 주고 샀어. 이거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우리 친구도 한 입 줄게. 우리 친구도 한 입 먹어. 한 입 먹고. 친구들 한 입. 초코칩 쿠키, 초코칩 쿠키 아니, 초코, 초코칩 브라우니. 한 입 먹어. 천천히 먹어. 아이고, 우리 친구들 맛있게 잘 먹네. 어. 음. 진짜 맛있어. 확실히 과자가 뭔가 이게 유-, 유럽에서만, 유럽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는 이거, 이것도 약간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약간 유럽에서 만든 거잖아. 그렇게 되면 뭔가 약간 맛있어. 가격도 구백구십 원이면 되게 싼 거지. 이게, 아, 싼, 싼 거라기보다도 이게 구백구십 원 괜찮은 거야. 이게 그냥 초코칩 쿠키가 아니야. 약간 브라우니 같은 거야. 두께도 제법 두껍고 이게 구백구십 원 괜찮은 거야. 롯데마트에서 팔어. 응. 안에 중간중간 초-, 초코칩 같은 것도 박혀있어. 근데 잘 안 보, 안 보일 수도 있어. 왜냐면은 이것도 검은색이고 초코칩도 검은색인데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초코칩도 박혀있어, 중간중간에. 이거 말고 중간중간 박혀있는데 잘, 잘 안 보일 수 있어. 중간중간 초코칩도 박혀있는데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 있어. 나도 이렇게 잘 안 보여. 이게 왜냐면은 이게 브라우니도 검은색이고 초코, 초코칩, 초코칩도 검은색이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아무튼 좀 중간중간에 박혀있어. 초코칩, 초코칩 박혀있어, 중간중간에. 음. 음. 이거 오늘은 내가 특별히 친구, 사라, 사람인 친, 인간인 친구 말고 동물, 동물 친구를 데리고 왔어. 동물 친구. 동물 친, 동물 친구를 소개할게. 아, 손에, 손에 뭐 묻어가지고, 아. 동물 친구, 우리 동물 친구. 짠, 우리 동물 친구. 동물 친구, 이거 동물 친구 한 입 먹, 잠깐만. 아, 손에 뭐 묻어가지고 우리 동, 동물 친구를 만져. 아, 잠깐만, 우리 동물 친구. 우리 동물 친구. 우리 동물 친구 한 입 먹어. 우리 동물 친구. 동물 친구 한 입. 맛있게 잘, 아이고, 우리 동물 친구 맛있게 잘 먹네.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우리 동물 친구가 맛있게 잘 먹고 있어.
우리 동물 친구 귀엽지? 우리 동물 친구 귀엽지? 우리 동물 친구 내가 아까 일 끝나고 집에 오다가 샀어. 지하철에 들러서 샀어. 가격은 안 말해줄게. 귀엽지, 귀엽지? 동물 친구가 더 귀여워, 내가 더 귀여워. 아이고, 잠깐만. 아, 이거 손에 뭐 묻어가지고 동물 친구, 아, 씨. 아무튼, 아. 아, 손에 묻어가지고, 아, 동물 친구한테 이거 묻었어. 아, 아무튼, 우리 귀여운 동물 친구. 우리 귀여운 동물 친구. 맛, 맛있게 잘, 잘 먹었고, 동물 친구, 맛있게 잘 먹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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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료수가 없어갖고, 물, 물하고 먹어야 돼. 음료수 없어, 음료수 없어. 음료수 없어. 음료수 어차피 돈 주고 사야 되잖아. 그래서 그냥 음료수 안 사, 안 사고 그냥 물하고 먹게, 물. 응. 우리 동, 우리 동물 친구도 물, 물 줘야지. 우리 동물 친구도 물 마시고. 동물 친구, 우리 동물 친구 물 마시고. 아이고, 우리 동물 친구. 귀엽지? 동물 친구, 동물 친구가 더 귀여워, 내가 더 귀여워. 아무튼, 우리, 우리 친구, 우리 친구들도 물 마시고, 우리 친구들도 쿠키 한번 먹었으니까는 우리 친구들 물, 물 한번 마시고, 우리 친구 물 마시고, 친구들, 우리 친구들 물 마시고. 아이고, 이제, 이제 다 먹고, 이제 영상 끌게. 이제 지금 저녁인데 다들 저녁 맛있게 먹고, 이거는 몽셀 군밤맛. 저번에 리, 리뷰한 건데 집에 몇 개 남았어. 몽셀 군밤, 군밤맛. 이거 먹고 이제 영상 끌게. 저녁 맛. 아, 저녁 맛, 저녁 맛있게 먹어.